볼게요. 나 어머 좀 해줘.
여기 아래도 먹을 거 있고. 아, 어머요. 네, 어머 해드릴게요. 경계중 이상무. 경계중 이상무.
청년이
어, 뭐야? 저 뭐 떴는데요? 뭐?
야, 이 개새끼야.
뭐냐 닌?
어, 위에 뭐 떴어요.
인간적으로 대토한테 잭을 박는 건 너무 과감하지 않냐?
맨 위에.
야, 이 개새끼.
심하게 긴장됐었는데.
아? 저거 그거 저거 걔 누구냐?
이게 넘어가?
밴디 밴디 밴디.
밴딧 들어나 본데요?
까비.
이거 무선 안테나 필요하지 않나?
까비들을 줘.
탈출하려면?
무선 신호 활성화가 떠있긴 한데 저러면은 그냥 가면 될걸요?
응, 불탄당.
내가 내가 저번에 설정 안 했어.
여기 앞에다 바로 먹을 거 있는데.
근데 저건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우리 우리 저번에 저번에 아니라 네 개.
여기 다 질러요, 다 질러.
어, 여기 상점문 열어드릴게요.
네. 아, 열렸다.
뭐야, 여기 그건데? 고, 잡화점인데요?
어?
갱이, 곡괭이도 있다.
죽었다?
어, 마트체.
마틴이 시야를 체크 안 했네. 맞아.
어? 마체테다.
그거 아니야?
마차테 저도 챙겼어요.
죽었고. 다 죽었네?
탑타운 아니야. 윌라드 빵딜이네. 타워만 깼네. 하루 종일.
크리.
일단 하는 거 보니까 못 이기겠다.
걸렸.
금속판, 금속 파이프.
나 버려.
씨발, 나도 걸렸네?
와.
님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나 죽었어요.
선타를 못
플래시 잘 쓰면 안 되나?
그거 깨줄라다가 나도
토치 챙기고.
아, 이걸 왜 깰래? 빼라니까. 지금 서, 초반 서리빨을 못 깨.
궁 뭔데? 테로 차단.
양클 한 방이면 깨져.
영망씨.
자,
네.
가자이.
마이시고 잘 하시고.
도망가자이.
나이스인데?
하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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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출.
금속 조각, 금속 파이프. 용접고.
안 만들어져.
네, 까지 바꿀 줄 몰랐어요. 일 인공.
일단 금속 다 챙기고.
십 년 개세네? 공이냐? 방인데?
엘리셔요?
마체테. 쿠크리.
그냥 이건 죽여야겠다.
나의 마체테와 쿠크리는 필수 아이템이지.
편하든 뭐든.
아,
필요해요.
내 왜 노란 거 있으면 상대 원딜은 이런 거나.
그, 나 너 싫어.
여기 있네.
버릴 거지. 안 버려?
금속 파이프.
이상한 데다 버리네. 특이한 취향이야.
제가 봤을 땐 분리수거 제대로 안 빼고.
<laughs> 여기는 그 쓰레기장이 아닌데.
야구타 약탈이야 두 개는 뭐지 이거? 수통? 통이랑 배낭이랑 건방이랑 다 챙겨 일단.
싸움 걸고
이거 한번
시비 걸고 다녀.
존나 많네.
에밀리만 괴롭히는 거 되겠다.
신의 치킨 일단 먹어.
어떻게 다 신날
먹었더니 배가 든든할
어? 이봐 이거 위험하다.
여기까지 하고 잘 겁니다. 아,
그래 그러면 집에 돌아가자.
목소리에서 피곤함이 느껴졌어.
내용 절대 피곤함이 느껴져요. X예요.
그러면은 집에 돌아가자. 아니, 운전해. 아,
운전해! 운전해!
아, 운전해.
운전해? 차 어딨어?
그렇지만 딴 건 몰라도 도끼는 챙겨야죠.
받았네요.
브로콜리 챙겨야 돼. 손도끼 챙겨. 일단 도끼류 다 챙겨. 없으면 아쉬운 게 도끼라.
그렇군요.
가볼까요? 에바인 걸로.
가시죠. 아직 안 탔어요.
아직 안 탔어. 저 사람 버리고 가지 마.
누가 이거 알고
하니까 다시 쏘라고 했잖아 나 잠깐만.
네, 함정으로.
나 남아있는 게 길어.
오늘 돌아가면 돼요.
개새끼야.
가볼까요?
개새끼야.
가시죠.
사라졌네 씨발.
창고에
있는 거지.
일로와.
내일 텁시다.
어, 아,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
그, 그, 헤드, 그, 그 쌍나 켜, 쌍나 켜. 그, 계기판.
잠깐만. 뭐였지? V 누르고 전조등 기계.
오, 생나다.
쌍나 켜.
아니 쌍라는 키면 안 돼. 쌍라 키면은 그 인성질이잖아.
어, 여기서 인성질할 게 뭐가 있어.
또 그러네. 어디 보자. 전조등. 전조등 하나밖에 없구만?
아니, 쌍나, 그게 쌍나.
야, 저걸 못 잡네.
아니, 뭐예요? 켰어요? 안 켰잖아요.
네. 그거 아니에요 이거?
아, 님한테 안 보이길래. 방송하면 안 돼.
나 하나만 죽었으면 나쁘지 않다.
와. 이러다 사고 나면 좆되는 거지 맞다.
맞아요.
소리.
줄여 버리고 줄여. 즐겨 즐겨.
저거 어떻게
사고 나면 좆되는 거야.
즐겨 즐겨.
님 저런 거 즐겨?
아니.
해야겠다. 피 없으니까.
근데 나한테 왜 즐기자고 해요?
난 안 들리거든.
템 좀 뽑아야겠다.
아,
여기서 좆 가야 되는 건가?
안 들리면 즐기란 거고.
지도를 봐 잠깐만. 아니었어. 뒤로 가야 돼.
아, 저기.
가는 거 맞아.
저기
오,
가는 거 맞아.
저기 살았대?
어거.
지금 길이 없어.
저거 때릴 수 있는 길이 없어. 미리.
달려. 이제 없어.
이거 충분히
아, 귀엽구나.
협력 플레이가 필요해.
대신했다.
뭐야, 로미오만 좀 봐라.
이제 없어. 이제 없어. 달려.
우회전.
아니, 좌회전이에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니, 가, 가, 가. 아니, 안 쳤어, 안 쳤어. 내가
내가 죽일게.
좌회전, 그 다음에 네네.
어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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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이어서 바로 우회전이요.
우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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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
그리고 또다시 우회전.
훌륭한데 심리전을 걸어. 옛다 한명 간다.
우회전. 오케이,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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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 사람 중심해요.
목적지까지 직진입니다.
아, 팀 걸렸어.
내비 목소리 영현이가 하니까 너무 기분 나빠요.
아니야. 와.
엘리저가 혼자 공 맞았어.
갑자기 극딜을.
꺼져.
빨리 죽어. 그렇지.
어, 꺼져.
개 좋은데?
거의 나온 건가?
씨발, 내가 때려!
아, 이제 저거, 저거, 저거.
아, 씨발.
조만간 차좀 바꿔.
타워를 안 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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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개 좋아졌는데 엘리셔가 혼자 공 맞아.
우리 상판짝이 날아간다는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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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뭐야. 이미지래.
야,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아니, 지금 페가서스가 사박사박 돌아다녀요.
차 움직일 수 있잖아요.
일단 저 일단 가만히 있거든요.
난리 났네.
차 분해하는 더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아, 오늘 다쳤어요?
아, 아,
저 가벼운 부상.
어, 구십 퍼센트요.
몰라는 가네.
어, 이제, 이제 여기가.
몰라. 와, 이거 싸움.
아니네?
그냥 깨, 그냥 깨, 그냥 깨, 그냥 깨, 그냥 깨.
숲에서 나오는 좀비 때문에 진짜.
깡깡.
사이클 깨진다.
의료용 가방.
좀 빨아들여서 싸우면 좋은데?
에러 사십육 개.
안 맞춘다. 맞췄네?
가방이요? 가방.
Secondary? Stop trigger sound? 아, 뭐 이렇게.
이거는 못 꺼낼 것 같아요.
가방 사보타 야카리 에스베놈 드릴까요?
있죠, 오케이.
자바렁 illegal 엘스.
이걸 날 맞춰 뒤질라고.
자네트가 많이 못하는구나.
야, 자바 기초가 날 정도면 대체 모드를 얼마나
세상이 너무 많아, 얘들아. 와, 이거는 별로
저도 벤지 떴다. 이게 우호, 우호에 우호.
아, 얍다고.
아, 얘가 또 뜨네.
아!
안 맞았네. 다행이네.
이게 좌회전이었어요.
아!
어, 좋은 방이.
살려줘.
그 돈만 수리했을 것 같은데 저거 고장나 있을걸요?
저 무조건 어디,
아, 보인다.
이거 빨간색 뜨는데?
몰라, 난 그냥 들이박아야 돼.
에러.
아, 우리의 집이야 이제.
네, 엔피씨 모드가 워낙에 렉이 많은 모드라.
빼야겠는데?
우리도 줄여놨는데.
어? 뭐야, 저기 문 열고 있어요?
아니?
문이 열려있지?
아, 아쉽네. 좀만 더 빨리 썼으면.
어, 일단 이렇게
내고?
네, 아니야, 재봉.
어허.
나의 최고의 운전이었어.
좀 쉬었어.
헐, 헐썩 집에 앉아야 되는데.
조세페가 궁을 잘 쓰긴 했는데 조세페 궁 때문에 내가 데미지 튀었어. 카운터.
힘내봐. 어?
싸게 두면 정리해주시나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영원한 당신의 미소를 위해.
야, 이건 뒤졌다. 아, 이건
깜짝이야.
이거 살면 대박인데?
야, 이거 잡았다.
이걸 사네, 내가?
정리해.
휴톤이야?
신선한 점수가
야, 개새끼야. 휴톤은 뭐 빼지 않아.
어,
평소보다 심장이 더 짜릿하고.
사람 잡아야 되는데.
리코 데리고 성점 저 새끼.
좋은 위치에 앞에 봐줘야 돼 이제. 좀.
대세패가 없어?
아이고. 이러면
진통제 하나 챙겨놔야지.
동제 아마 그 일 층 그쪽에 뭐 있을지도 모르는데.
제가 먹고 다니는 거 하나 챙겨놨어요.
뭐 어떻게 잘 됐네요. 내가 좀 많이 아파요 근데.
님 있어도 되고 좋고.
잭이 아니라서 지금.
아까 잭 아니었나? 백변신 상태로 빠졌네.
어?
또
맛있는 건 먹을 사람.
구주가 갈까? 구주가 저거 안 열렸는데?
태.
아니, 이연승이 눈앞에.
어?
아니 근데 저 궁 끝나고 잭이 나를 한 번도 못 긁었어요.
아씨.
톤이랑 나랑, 아니 나랑 주세페랑 눈에 불 켜고 따라가고.
잭이 나를 한 세 번 정도 찔렀는데 한 번은 네, 한 번은 지가 못 긁었고 한 번은
아 그냥 못 긁었어요?
아 미친 trooper야.
한 번은 흘리고 피했어요.
아 오케이. 이연승 깔끔해.
그래.
수고요. 방송 안 틀고 이연승.
아, 어 이거
이 이연승 우리만의 추억이 된 겁니다. <laughs> 아무도 몰라. 아,
아 살리는 거 막았어야 되는데.
꺼야지.
그래도 이번에는 딜러가 대정신.
근데 두 판 다 아세님이 독박질 많이 했어.
독박딜은 괜찮아요.
아하.
근데 어느 정도 따라와줬으면 좋겠는데 못 따라오니까 네.
님 블링크잖아.
걔가
어마어마한 독박딜이긴
공절이 어느 정도 다 치웠다.
일공
제이를 혼자 개피를 만들어놨는데 못 따네.
아, 끌고 가네.
일공인 듯?
아까 사인공 본거 같은데.
어 맞아.
아, 전 자랑합니다.
아니, 애들이-
예.
그거 보자마자 이거는 빠야바를 가야 된다.
애들이 너무
그건 맞아. 흐허 중심으로 애들이 뭉쳐있어.
맞아요. 이게 일 탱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옹기종기 하다가 그냥 다, 다 같이 뒤지.
위에 사람 있다.
네, 방송 보면서
전부 찢어버리겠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오랜만에 좋았다.
어, 그냥
힘 차이
어, 그러면 근본은 여기까지.
자이트가 너무 못해.
어, 갔네 아예.
이거는 바짝 엎드려야 되네.
아 드래곤을 맞았는데 스텔라 그냥 버텨가지고
아, 자야 돼 이제.
도롱.
오. 스텔라가 몸으로 버텼다. 드래곤 거기서 보였지. 보내주는 부분. 아 치펙션이 아니구나. 깡이 팩션이구나. 뭐 짜증만 했네.
아이고, 해버렸다.
일부러 그래서 저도 안 가는 건데.
술 먹는다는 사람 벌써 돌아왔어.
응? 아직 먹으러 가지도 않았어요.
아하. 그럼 지금까지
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빠가 끝나가요.
아, 너무 졸린데?
술 먹으면 아주 꿀잠 잘 수 있는데.
졸릴 때 술 먹으면 빠는데? 몰라, 근데 가도 상관없지 않나? 집인데.
그렇다고 생각해요. 졸리면 자면 되잖아.
나 시, 아니, 세 시간 잤다고.
이거 잡으러 이쪽으로 뛰어와.
와, 레전드.
다섯 시에 자서.
나이스.
다섯 시 자서 여덟 시 반인가 깼어.
일정이 있었나요?
아드리아나 안 터졌으면 이겼겠다, 이거 진짜.
아, 어쩐지 일찍 일어난다 했어.
네, 너무 잘 싸웠어.
너무 졸려, 그래서.
이젠 자야 할 시간.
왜죠?
이거
패턴이 비비 꼬이고 있어.
진짜 템만 뽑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 못 뽑아가지고.
할 때마다 지랄지랄.
오케이.
여기까지 쓸 필요가 있었나 싶긴 한데 안 써서 못 잡은 거 같아.
처치하고 내가 잡아야 돼?
제가 게임이 안 나가지고. 게임에 갇혔어요. 게임 안 돼.
<laughs> 영원히 일이라.
음, 작업 관리자로 끌 거야.
일이 못 찾겠네.
잘 끌 거야. 안녕. 잘. 그러자.
내일 출근.
아니야, 참아.
하고 하면 안 되겠지?
오, 일이 오백 시간 했다.
와.
그래서 그래서 할게.
자살해라.
일이 뭐 많이 할 수도 있죠. 왜 그러세요?
뒤통수가 땡겨.
그렇대요.
천 시간이.
어? 그건 좀.
어.
너무 멀네.
선생님 혹시 그건가요? 차이 아니고 인가? 지금 들어가는 게?
파리 그거 알렸어.
어, 그 어제 도준님이
너무 빨리 잡은 것 같긴 한데.
열심히 하고 계시던데 새벽에.
내 걸로 뭐 놀았다는데 뭐.
네.
뭐냐 얘.
유원님 유원님 그 라이트 올려주는.
많이 찍어놔야 돼. 드레이가 삼 킬로 아직 안 나왔네. 나와줘야 되는데.
대충 걸치지 뭐.
위치 족같은 거.
어, 밖에서 악 소리 들리는데?
저 정도면 두 명은 따야지 할 수 있는데.
고라니예요.
고라니 그냥.
내가 진짜 야는 뒤지게
좀 고라니는 무섭게 우네.
그래서 악 하고 뭔가 누가 맛있는 게 아삭아삭 먹, 먹고 있는 소리가 들리는데 좀보이드에서.
제이가 저쪽에 있구나.
아, 그거 그 엔피씨 중에서 일반 엔피씨가 그게 좀
먹방임.
옹구님이 뇌가 파먹.
아.
난 뇌가 없어.
쩔더라.
아, 그래, 그렇게 됐구나.
난 뇌가 없어.
님들 테라브라스 일, 테라브라스 일 리터 원 플러스 원에서 이만 이천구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
이게 뭐야?
그 가글인데 효과 개쩔기 너무 그냥 쓰신다면?
아.
지금 당장 구매.
가글은 여러 번 샀지만 안 쓰게 돼.
아니요? 아, 그래요? 나는 외출할 때마다 하나씩
차라리 그냥 이를 닦, 이를 닦고 만다.
테라블러스가 거의.
테라브라스, 테라 브레스.
테라블러스.
그거 말고.
블러스로 쳤더니 이상한 시컨 나와가지고.
그게 뭐야, 씨.
아, 또 그런 걸 또 하시네요.
테라코바리 건데스 블러드 나왔다. 외톨이 흑혈 공주의 고뇌의 주인공이란데.
테라, 뭐, 뭐, 뭐야?
난 알고 있지.
뭐, 아무튼.
테라 뭐라고?
테라 브레스.
누가 보면은 그 완전 그거네.
외출을 친구들이랑 외출해서 뭐 밥 먹고서 양치 못할 때 그때 한 번씩 하나씩 쓰지 않나요? 저는 엄청 잘 씁니다.
같이 번지 됐다.
저는 그 전에 자율 표시고.
요.
저는 불쌍히 가방에 항상 있습니다.
아들보다 안 매워서 좋아. 근데 효과 확실히.
저도
코코돌이
서비스 종류가.
네. 나가!
왜 말을 왜 말을 못해?
디퓨저 구워 입에다가.
입에다가? 아, 우와, 진짜 대박.
뭐야, 낫다니까.
꼭 원샷해. 응원할게. 아무튼 그래서 나는 이걸 지금 어? 사 리터를 살 거야.
와우.
그거를 사 리터요? 쉽지 않네.
뭘로 라면 끓여 먹냐?
아니, 이거 그제 작은 통에 옮겨 담아서 하는
선생님. 벅션 릴레이 하실래요?